Fit the size.
오늘은 OAM.factory 스웨트셔츠 발매 영상인데, 원래 콜라보를 통해서 발매했다라면 바지까지 나왔을 거예요. 하지만 아하, 이거 나 혼자서 이거 만들다 보니까 이거 한 달 내내 이거 잡고 있는 것도 버겁더라고. 어, 욕심이 또 있다 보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만들면 만드는 건데 내가 또 이제 그렇게 만들기 싫어하잖아. 어, 그러니까 욕심이 있다 보니까 이게 샘플링을 자주 보게 되고 나름 어려웠다, 힘들었다. 그러면 뭘 어떤 걸 신경 썼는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요즘 트렌디한 컬러 주황, 파랑, 초록. 이것도 스테디하게 입는 컬러 뭐야? 그레이, 네이비, 블랙. 트렌디한 거는 너무 트렌디하고 스테디한 거는 또 너무 무난해. 적당히 간지도 나고 유니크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딱 이 컬러가 눈에 제대로 들어와 버리더라고. 어. 장점은 트렌드에 휘둘리지 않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는 점이 있고, 단점은 때가 잘 타. 다른 컬러의 원단보다 가격이 조금 더 나갑니다. 예, 이런 배경 컬러들이. 근데 난 또 이거 단점을 장점으로 생각한다. 때가 잘 타는데 저 컬러를 입어. 아, 이거 의외성. 아, 저렇게 고급스럽다. 느낌이 있다. 간지난다. 그런 멘트 바로 그냥 바퀴 달린 것처럼 나와버린단 말이야. 확실히 고급스러운 컬러고 배경 컬러는 남자들보다 여자들한테 조금 더 인기가 있는 컬러야. 확실히 요즘 트렌디한 컬러보다는 덜 트렌디해. 뭐 그러면 구매하지 말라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만큼 스테디하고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또 이제 반증이 되는 거야. 오에이엠 팩토리라는 브랜드의 디렉터로 있는데, 내가 평상시에 입는 옷들을 만들다 보니까 가장 내 스타일이 잘 묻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런 sweatpants에다가 그냥 요지스타 같은 거 무심하게 신어주고, 범고래보다는 요지스타가 낫잖아요. 요즘에 내 생각은 소신발언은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맨투맨 무난하게 이런 거 하나 해주는 거야. 여기다 막 액세서리 많이 들어가도 돼. 흰티 레이어드 해도 되는데 그런 거 귀찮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또 이제 블레스 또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런 느낌, 플리츠 잡아주면서 이런 느낌, 이런 것들 그냥 이렇게 깔끔, 어, 쉣, 이런 것들 그냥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매치하면은 활용도가 내가 높다라고 했는데 그게 무궁무진합니다 진짜로. 음. 디자인이나 디테일은 미국의 구십 년대 스포츠웨어 기반으로 제작을 했거든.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엄청 큰 heavy oversize fit인데, 이거를 좀 한국인 체형에 맞게 재수정해가지고 나한테 어느 정도 오버사이즈로 떨어지는 핏으로 수정을 했고, 지금 기본으로 보이지만 사이드 패널이라든지 여기 소매 부분, 립 부분, 그리고 봉제 같은 것들이 굉장히 튼튼하게 제작이 됐거든. heavyweight 원단의 봉제, 디테일 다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당연히 수축도 다 했다라는 거. 응. 옷 원단이란 게 건조기를 돌리면은 수축이 안 되는 원단은 없거든. 근데 이거는 그 수축률을 최소화했다. Why? 스포츠웨어? 어? 내구성 중요하잖아요. 예? 컬러는 배경 컬러 한 가지로 출시됐고, 사이즈는 일 사이즈, 이 사이즈. 여기 로고 컬러가 달라요. 예, 이 원판이랑 같은 배경 컬러 실로 들어간 자수가 있고, 그 다음에 OAM.factory 시그니처 컬러 블루로 들어간 로고가 있습니다. 요거 두 가지 정도로 출시해도 괜찮잖아. 그리고 이제 사이드 뒤에 보면은 OAM.factory 시그니처 라벨이 들어가 있다는 거. 아하, 요거 좀 이제 느낌이 있습니다. 잔잔한 느낌에다가 포인트로 아주 그냥 좋다 그 얘기야. 이 로고만 다르다 보니까 컬러가 이 로고에다 깔맞춤 할 사람은 블루 컬러로 가면 되고, 아니면 그냥 원판이랑 똑같은 거 로고 플레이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티 안 나게 이런 식으로 매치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매치해주면 간단하잖아. 어, 이렇게 유려하게 떨어지는 청바지 하나에다가 살로몬 하나 신어주고 맨투맨 입고 모자 써주면은 어, <laughs> 그 느낌 그대로 가져가는 거야. 근데 모자가 여기서 포인트는 또 이제 나일론으로 들어갔다는 거. 어. 요 정도 느낌 빼주면은 평상시에 데일리 룩으로 입어도 손색이 없다라고 보거든. 그냥 자유분방한 느낌 그대로 가져가는데 걸어다니다 봤다고 생각해. 약간 좀 은근히 깐지난다. 봐봐, 걸어다니다가 발견을 했어. 어, 아. 아, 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어떻게 괜찮지? 어, 코디가 자유자재로 가능하다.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다음 코디로 넘어갈게요. 음. 위아래 화이트 화이트로 맞추면 고급스러운 무드가 좀 있긴 하거든. 근데 완전 화이트는 아니라 배경에다가 화이트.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는 않는 것 같아, 내 기준에서. 코디나 뭐 사이즈, 핏 요 정도 많이 보여줄 건데 그냥 코디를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코디. 어, 걸어가다가 봤다고 생각해봐. 굉장히 느낌 있는 코디야. 어. 걸어가다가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난한 걸 추구하는데 아 나 좀 약간 돋보이고 싶은데 그런 사람들이 하면 좋은 코디야. 컬러로 임팩트 빵! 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어떻게 보면은 강남에서 점잖게 입는 어른들의 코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또 스트리트로 빠지면은 영캐주얼스럽기도 하고 점잖으면서 취향이 있는 곤조가 있는 남자의 느낌이랄까? 나는 또 이런 룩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맨투맨을 이런 식으로 코디하면은 그 특유의 멋을 막 부리지 않은 듯한 느낌이 나. 뭔가 애쓰지 않은 듯한 느낌이 나서 더 좋달까? 근데 멋있는? 약간 좀 깐지나는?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런 룩들을 다른 사람들이 입은 걸 거리에서 내가 본다면은 아, 저 사람 느낌 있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 아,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그냥 기본 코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코디들은 웬만하면 이 배경 컬러가 다 잘 받거든? 그냥 이렇게 코디하면 돼. 깔끔하게. 기본 스니커즈 매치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아식스 매치해주고 모자 써도 잘 어울리고 벗어도 되고 이 정도로 매치해도 나쁘지가 않다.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이런 것들 포인트로 그냥 씌워주는 거거든. 그냥 이거 없이 매치하면은 깔끔 그 자체인데 포인트 하나 줘야겠다 하면은 이런 거 컬러 매치 또 어? 이스 귀여워, 이스 귀여워, 이 스타일로 가시는 겁니다. 예.
Some simple guy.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지금 여기다가 나일론 팬츠까지 매치했는데 진짜 모든 팬츠를 다 매치했거든? 연청, 셀비지, 나일론, 스웨, chino까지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매치를 한 거 다 보여주고 있잖아. 어, 그렇게 만능 맨투맨이다. 사실 지금 내가 이거 발매한 OAM.factory 맨투맨 아니더라도 너가 집에 맨투맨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이런 코디도 이제 참고해주면 괜찮다라 뭐 그 얘기입니다. 이거 바지만 바꿔 입으면서 일주일 내내 코디해도 괜찮다고. 음. 다만 내가 코디 안 한 게 있어. 슬랙스.
여기에다가 슬랙스를 매치해버리면은 뭔가 이상하게 내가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멋부린 듯한 느낌이 나는데 그게 약간 좀 약간 야매됩니다. 예. 이거는 내추럴한 맛 그대로 가야 돼. 예. 간절기 때는 반바지에 매치해도 괜찮고 또 오에이엠 팩토리가 긍정적인 일탈을 지향하고 있는데 막 한껏 멋부리면 되겠습니까? 약간 풀어진 느낌, 의도된 흐트러짐, 그런 것들도 이제 내추럴하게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한 바퀴 이어서 돌겠습니다. 아... 어깨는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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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다. 아이돌 같아. OAM.factory 화보를 찍었는데 아무래도 비주류 문화, 긍정적인 일탈을 추구하고 있는 브랜드라 스케이트랑 좀 밀접하게 이렇게 좀 메이킹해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 느낌, 감성, 오라이 하는 그 자체로 말이에요.
You're my lucky star.
사이즈 팁을 한번 얘기해주자면 일 사이즈, 이 사이즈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이 사이즈는 엑스라지 정도 되는 사이즈고 일 사이즈는 한 라지 사이즈 정도 되는데 평상시에 미디움 사이즈 입는 친구들은 일 사이즈 입어도 충분히 오버사이즈로 잘 맞습니다. 준비된 조교 앞으로 모실게요. 에? 키 백칠십사에 몸무게 육십오 킬로그램, 평상시에 M 사이즈를 입는 친구인데 요 정도 루즈함으로 맞아 떨어집니다. 예. 그리고 또 얘기할 게 원래 이런 구십 년대 스포츠웨어는 이 암홀이 존나 큰데 요거는 그래도 한국인에 맞게 살짝 줄인 거야. 어, 요것도 근데 크긴 하지 앞으로 가. <laughs> 야, 다시 들어와 임마. 어디가? 어? <laughs> 이 원판 컬러 하나에 안 보이는 거, 여기 보이는 거, 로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출시가 됐습니다. 그런 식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음. OAM.factory 공홈이 일 년 만에 개설을 했거든. 삼월 삼십일 오후 일곱 시부터 이제 공홈에서 판매를 시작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아직 검색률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상당히 뜨지 않는데 너희들이 막 검색해주고 이러면 이제 상당히 뜰 거예요. 인스타 이제 그거 가지고 유알엘 찍고 들어가는 게 가장 좀 빠르다는 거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올라가니까 영상 딱 보고 그냥 가가지고 구매하면 돼. 개인당 구매 수량은 두 개로 한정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미래에서 온 피터 사이즈거든. 어, 잠깐 좀 죄송하다는 말씀은 미리 전달 드리려고 해. 사이트 구축을 처음 했는데 결제 시스템 이런 것들 아, 안 되는 게 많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 좀 구축하느라 일 주간 발매가 미뤄졌어. 그 부분 좀 이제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정식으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